어, 뿌리, 참두, 참두릅 뿌리하고 엄나무 뿌리 손질하기를 설명하면서 제가 아, 갈라지는 부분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민엄나무 종근 식재를 마무리를 했는데, 민엄나무 종근 식재를 하면서 제가 아, 이해를 할 수 있는 만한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소개하려고 해요. 소개하기 전에 어, 제가 바로 어제 올린 영상에 어, 그 엄나무 묘목, 식재용 묘목 손질하는 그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어떤 장면이 있냐면 묘목이 한 그루 같은데 분리해내는 그런 장면이 있고, 어떤 거는 분리해내지 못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뿌리에서 어떤 게 분리해낼 수 있는 거고 어떤 게 분리해낼 수 없는 건지 제가 그거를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 뿌리에도 우아래가 있어요. 뿌리가 어떤 게 위에냐면, 뿌리가 원 뿌리에서 줄기를 이렇게 달고 있잖아요. 만약에 여기에서 몸통에서 달고 있었으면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 몸에 그 원래 묘목에서 달고 있었으면은 이 부분이 윗부분이고 여기가 아랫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를 잘라냈을 때 위에서 잘라냈으면은 이 잘라낸 위에 쪽이 위에가 되고 여기가 아래가 돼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이 묘, 종근을 심어보면 주로 이렇게 갈라지는 틈에서도 제가 자꾸 뿌리 나온다는 소리를 여러 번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위에 쪽이거든요. 이 가지가 주로 이 위에 쪽에서 먼저 가지가 올라옵니다. 지금 이렇게 갈라지는 틈에서 이렇게 눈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가, 이 갈라지는 틈에서 눈이 올라오고, 이 엄나무를 보면은 갈라지는 틈과 약간 구겨지는 부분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휘는 부분, 그런 부분에서 눈이 제일 먼저 발달을 하거든요. 그러는데 그 중에서도 가지가 어디에서 많이 발생을 하냐면 이 위에 부분, 아래쪽으로 갈수록 가, 아래쪽으로 뿌리가 좀 있으면 자르면 여기가 우회가 되고, 또 자르면 그 다음 게 자른 부분이 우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재를 할 때 어디 쪽에 가지를 많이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어, 이제까지는 이 가로줄을 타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이렇게 식재를 했었어. 이렇게. 그런데 얘네들 뿌리가 이렇게 뻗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식재를 해봤어요. 혹시 이쪽에 공간이 없으면 뿌리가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 현상을 보고 싶어서 전혀 다른 각도로 어, 했는데, 그렇게 식재를 하게 된 이유가 이 우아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우레 쪽에서 가지가, 지금 이것도 가지가 올라오려고 하는 거고 이것도 가지가 올라오려고 하는 건데, 그럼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기 이 실뿌리 사이에도 이렇게 눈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위에 시작점에서 주로 가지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통뿌리에 붙어 있게끔 해가지고 가지가 올라오면 얘네는 분리를 못합니다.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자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지가 튼튼한 가지가 올라와도 분리해내지를 못해요. 그러면 제가 그 어제 올린 엄나무 묘목 뿌리 손질하기에서 가지가 분리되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 가지가 분리가 되냐면, 어, 예를 들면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눈이 올라왔죠. 이 갈라진 틈에서 눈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도 가지 갈라진 틈에서 눈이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그러면 가지가 여기에서도 올라오고 여기에서도 올라온다면 나중에 묘목이 이렇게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하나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뿌리 발달이 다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를 잘라 가지고 어, 묘목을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어제 그 영상에서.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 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각각 가지가 발생되기 때문에 두 개, 세 개, 이게 갈라지는 부분이 많을수록에 이, 이 갈라지는 부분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으면은 묘목이 여러 개가 발생을 하면은 분리하는 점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실뿌리를 갈라지는 애들에서는 묘목 분리가 되는, 어, 그렇게 분리할 수 있는 묘목이 나오고, 요렇게 통뿌리에서 가지가 나와가지고 어, 있으면은 요거는 분리를 못하는 묘목이 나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를 심어도 분리가 되는 여러 개를 나올 수 있는 게 이렇게 갈라지는 틈 나오는, 만약에 얘가 여기서도 가지 이렇게 지금 눈이 올라왔죠. 위에, 여기가 위에예요. 위쪽 아래쪽에 있다 그랬죠. 그럼 여기에서 분명히 가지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먼저 선발타자로 나온 다음에 얘가 에너지가 충분하면 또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묘목이 이렇게 가지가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여기서 가지 올라오면 여기서 하나 만들고 여기서 만들고 해가지고 묘목이 한 개에서 두 개, 세 개를 그 영상에서처럼 잘라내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래서 대부분 위에 쪽 시작, 시작점에서 먼저 이렇게, 예, 눈이 발달을 해서 가지가 먼저 나온다. 그렇지만은 어, 갈라지는 틈, 틈에서만 가, 어, 눈이 나오고 가지가 올라오냐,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통뿌리에서는 이렇게 몸통에서 바로 몸통에서 이렇게 눈을 발달시켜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몸통에서 바로 눈을 띄우죠. 가지를 만들려고. 그래서 통뿌리에서도 이렇게, 근데 제가 주의 깊게 보면 약간 주름이 있고 조금이라도 굴곡이 있으면 그런 데서 어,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실뿌리 사이에 이 여기에서 눈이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거 보이죠? 그렇지만은 시작점에서도 눈이 올라오고 여기서도 눈이 올라오고 여기가 공간이 띄어가지고 가지가 올라오면 나중에 분리되는 묘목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분리할 수 있는 묘목. 뿌리가 실하게 발달하면 딱 자르, 여기서 자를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분리할 수 있는 묘목이 되는 거고, 요런 상태에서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실질적으로 어 굉장히 작게 자라, 작게 이렇게 자른 거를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예, 시청, 이렇게 시청자님들한테는 제가 손질할 때 제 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칠 센티미터를 잡지만 제가 실질적으로는 좀 더 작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여기서 시작점, 시작점 이거 보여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렸고, 어, 제가 몸통에다가, 몸통에다가 달고서 실뿌리를 달아준다. 그래서 해서 수량을 확보할 수 있다. 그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몸통에 달아주면 여기서 이렇게 가지를 올리려고 눈이 텄잖아요. 그러면 이게 힘이 돼서 얘가 힘이 많이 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몸 애매모호할 때 실뿌리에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눈 다 틔우잖아요. 이렇게 눈 틔우죠. 이렇게 이 틈 사이에서, 이 가지 틈 사이에서, 그러면 이, 여기 실뿌리에 있는 에너지로 다 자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좋은 곳에서 사 개월 동안 있다가 밖에서 지금 식재하느라고 며칠 그늘에서 하-, 뜨겁지 않게 했어도 하나도 이 실뿌리 하나도 어, 이, 이, 탱글탱글하게 다 유지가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것은 뭐냐면, 자, 얘네들은 좀 성질이 급한 애들이에요. 좀 더 많이 자랐는데, 자, 어디에서 이 눈이 가지가 되려고 눈이 올라왔는지 봐보세요. 가지가 어디에서 올라왔죠? 이 갈라진 틈 사이에서 약간 눈이, 아까 그 보이, 조금 전에 보여드린 눈이 이렇게 대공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가지를 만들려고 이 갈라지는 틈에서. 그래서 이렇게 갈라지는 비율이 많을수록 이렇게 나오고, 얘도 이 갈라지는 틈에서 이 가지를 만들려고 눈을 트-, 올리고 있죠. 자, 얘도 역시나 이 갈라지는 틈에서 이렇게, 예, 이런 경계선이 있는 데서 올라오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갈라지는 틈이 없어. 그러면은 그래도 눈을 이렇게 올리잖아요. 얘네들은 필요로 하면 어디서든 눈을 올려서 싹을 틔웁니다. 필요로 하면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시-, 이런 자잘한 실뿌리, 이 실뿌리 무시하면 안 돼요. 이 실뿌리를 의지하고 요 사이에서 이렇게 눈을 다 만들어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예, 지금 이 몸통에 이 실뿌리 잔뿌리를 힘을 넣어줬죠. 이렇게 아주 이런 실오라기 같은 거잖아요. 그렇지만 여기 이거는 이 센티미터도 안 되고, 그런데 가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눈을 틔웠어요. 이렇게 여기서 눈을 틔우고 여기서 또, 또 틔워 올리네요. 가지 두 개 올릴 건가 봐요. 얘는 가지를 두 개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애들 이게 사이즈가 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지만은 이거를 이걸로 보완을 해줬기 때문에, 세력을 몰아줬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가지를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실뿌리야. 시작점이 여긴데 이 끝에서 이렇게 눈을 올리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대략은 그렇게 되는데 외의 경우도 있죠. 여기에서도 분명히 나중에 가지를 올릴 거거든요. 시작점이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가지 올리고 여기서 가지 올리면 얘는 나중에 묘목이 한 개가 아니라 분리, 분리해낼 수 있는 묘목이 될, 될 거예요. 예쁘죠? 이렇게 가지 올리는 거. 그리고 얘, 얘도 지금 가지를 두 개 올리는데 이렇게 가지를 올리면, 두 개를 이렇게 올리면 분리를 못해요. 이 몸통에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예. 또 내가 한 가지를 보여드릴 게 있었는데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서 보여, 응. 실뿌리 무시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제가 이 몸통에서 하나도 눈을 안 올렸는데 여기에서 가지 발생을 하려고 올렸습니다. 이 실뿌리에서. 이 실뿌리에서 눈을 올리면 나중에 얘가 하면 여기서는 분명히 또 가지를 올릴 거예요. 그럼 요것도 묘목이 되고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도 묘목이 될 거예요. 이런 애들은 가지 두세 개씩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뿌리에서도 이런 애들, 이런 실뿌리에서도 눈 올립니다. 아주 가느다란 데에서도 가느다란 데에서도 눈 올리니까 제가 오늘 안경을 안 쓰고 나오긴 했는데 이거 눈이니?
음.
눈이지?
음.
이런 실뿌리 제가 심어가지고 미다리 묘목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실뿌리에서도 지금은 제 눈에는 안 보이지만 제가 분명히 안경 썼을 때 꺼내놨으니까 얘가 눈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실뿌리를 심어서 제가 오늘 식재한 영상으로 이제 올려드리겠지만 미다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나무 어, 이렇게 예쁘죠? 어, 저는 이 엄나무 눈 싹, 싹대 올리는 게, 눈 올리는 게, 가지 올, 만들려고 올리는 게 꽃보다도 더 이뻐요. 제 눈에는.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게 있음으로 인해서 더 힘이 되죠. 이런 실뿌리 하나도 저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거, 제가 갈라지는 틈에서 눈이 나와요 한 거에 대한 거를 한번 더 이렇게 땅속에서 어, 심기 전에 확실하게 이런 다 이렇게 미리 발, 이런 얘네들은 성질이 급한 애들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을 만약에 한꺼번에 심었잖아요. 아직 눈이 안 나온 애들하고. 그러면 얘들은 금방 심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싹을 틔워가지고 잎이 되거든요. 그러면 어, 이런, 이런 애들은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따로 한 곳에 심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어, 풀 관리를 안 하는 경우에 모르는데, 식재하고 나서 이제 풀이 막 올라왔을 때 바스타 이파리만 죽이는 제초제하고, 그리고 이제 라쏘 씨앗 발화 억제제 액제, 이걸 섞어서 이제 일 차 또 이제 어, 제초를 하잖아요. 예초를 이렇게 그 풀 관리를 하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먼저 싹을 올렸기 때문에 약치면 얘네들은 약, 약발 받아갖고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질이 급한 애들은 일하면서 중간중간 다 빠, 따로 빼가지고 약 안 쳐도 안 치고 좀 풀 좀 뽑아줄 장소에다가 별도로 한, 한쪽에다가 별도로 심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성질 급한 애들은 이파리 올리자마자 그 바스타 쳐가지고 풀만 죽, 이파리만 죽이는 거 치면 다, 그렇다고 해서 이 묘목이 죽는 건 아니에요. 얘가 성질이 급해서 먼저 올라왔고 걔 죽으면 후발타자로 다, 다시 또 올려가지고 살긴 사는데 그래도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별도 관리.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들고 나온 게 있는데, 자, 이게 아까 미다리 중에서도 왕미다리, 미다리거든요. 얘네들이 어, 이 실뿌리가 어떤 실뿌리로 해서 미다리가 됐, 됐을 된 애들이냐면, 보, 이 시작점이 안 보이잖아요. 어디서 얘를 했는지. 요런 애들이 제가 다 식재한 다음에 냈을 때 요런 실뿌리 있잖아요. 요런 실뿌리에서 눈 튀어가지고 이렇게 미다리들이 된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심어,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심어 놓으면 지금 이렇게 눈이 달려 있으니까 심어 놓으면 얘보다 얘가 더 조건이 좋겠죠. 이미 이파리만 틔우면 광합성 작용해가지고 뿌리에 세근 내릴 거고, 그 세근이 발달되면은 세근이 내리면서 양분, 토양 속에 양분을 빨아들일 거고 빨리 움직이겠죠. 그래서 어, 손질 다 하시고 나서 이런 잔잔한 뿌리 한쪽에다가 너무 깊게 말고 이렇게, 예, 묻어가지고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어, 이 종근에는 위와 아래가 있다. 대체적으로 이 우지점에서 가지를 발생한다. 그리고 우리는 분명히 한 개씩 심었지만, 어, 한 개씩 심었지만 이런 통뿌리에서 가지 발생이 되면 분리하기가 힘든 묘목 한 개체가 나오지만, 이런 실뿌리를 심으면 여기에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면 묘목을 어제 올린 영상에서처럼 분리해 가지고 묘목이 두 개도 나오고 세 개도 나온다. 아, 이렇게 갈라지는 틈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음, 이런 거 보면서 제가 식재하면서 아, 말로 계속 이런 틈에서 나온다 나온다 했는데 이거를 보여드리면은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얘는 지금 가지 세 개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지 여기서 붙여가지고 세 개 올리면 얘는 분리 못하는 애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실뿌리 실오라기 같은 정말 이 바늘에다가 끼어 끼라고 해도 끼겠어요. 눈만 좋으면 그 정도로 실오라기 같지만 뿌리 관리를 절대 캐는 순간부터 캐는 날하고 땅에다가 다시 심으려고 놓는 날까지, 놓는 순간에 그 두 번 빼놓고는 항상 수분 말리지 말고 이렇게 바짝 말리지 말고 얘네들 바삭바삭해지지 않게 처음 막 캔 것처럼 이렇게 보관을 잘하고 소중하게 다뤄주면 얘네들이 보답을 합니다. 그래서 어, 꽃보다도 더 예쁜, 자, 이거 한번 했죠. 이렇게 꽃보다도 더 예쁜 애들을 음, 이렇게 해서, 아유, 안경을 안 쓰고 오니까 지금 어두워지니까야 눈에 뵈는 게 없다 또. 자, 엄나무 종근을 심으면 땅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예쁜 예쁘게 눈을 틔어가지고 가지를 올립니다. 위에 올랐으면 우리가 초록색을 보잖아요. 이파리를 보잖아요. 근데 땅속에서는 이렇게 예쁜 색깔, 분홍색, 핑크색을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가지가 돼요. 너무 예쁘죠?